얘가 자연광을 받으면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 검정색하고 <laughs> 약간은 붉은빛이 돈다라고 하는데, 근데 이걸 위해서 사천만 원을 더 쓰는 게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사이즈 봐봐. 코딱지만 합니다. 진짜 말도 안 돼. 얘는 옵션만 이억 삼천이 들어가 있어요. 팔억 천만 원짜리 푸로산게입니다. 에스유브이가 팔억이에요. Upshift 하고 브레이크 밟고 다운. 아, 이게 또 단점을 찾았어. 아, 이걸 막는다라고 하는 거는 페라리 정신에 좀 위배되는 거 아닙니까? 네, 이게 푸로산게인데요. 이 차의 색깔은 황당하게도 검정색처럼 보이지만 코스트가 삼천인가 사천 정도 되는 엄청 비싼 스페셜 컬러고요. 일단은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 다 카본이 들어가 있잖아요. 전부 다 옵션이고요. 익스테리어 카본 패키지로 들어가 있는 옵션이고, 얘가 자연광을 받으면 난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 검정색하고 <laughs> 약간은 붉은빛이 돈다라고 하는데 자연광 햇빛을 좀 많이 받으면 그런 빛이 돈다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약간 붉은빛이 약간 도는 것 같긴 해. 근데 이걸 위해서 사천만 원을 더 쓰는 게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이쪽도 전부 다 휠 하우스 전체가 카본으로 돼 있는데 이것도 전부 다 옵션입니다. 그리고 세라믹 브레이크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검정색, 얘는 이거를 출고를 할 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남 눈에 튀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주황색, 빨간색, 파란색 이런 차들 많잖아. 근데 사실은 나는 페, 어, 페라리 푸로산게는 이 색은 난 별로인 것 같아. 솔직히 빨간색이나 아니면 런칭 칼라 있어. 펄 들어간 빨간색, 그런 차가 훨씬 멋있는 것 같고, 그리고 세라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 이제 휠도, 그 휠 캡도 카본 넣었어. 이것도 옵션이야. 이거 안 넣고도 아무도 안 넣고요. 그리고 티타늄 볼트, 볼트를 바꾸는 것도 옵션입니다. 그리고 검정색으로 휠 칠하는 것도 옵션입니다. 그래서 얘는 완전 풀옵션이라고 볼 수 있고요. 요건 안 넣네. 스쿠데리아 페라리의 약자인데 페라리 마크예요. 이렇게 하면 옵션이 안 들어가는데 페인팅으로 할 수가 있어. 페인팅하면 그게 천몇백만 원이야. 되게 비싸고요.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면 공기가 일로 흘러서 이쪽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쪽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aerodynamic 때문에 이렇게 만든 것 같고요. 디자인을 보시면 A-pillar가 되게 많이 누워있고 앞에가 엄청 길어요. 전형적인 long nose short deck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옆에서 보면 프로포션이 확실히 그렇거든요. 그래서 앞에가 엄청 길고요. 엔진이 앞에 큰 게 들어가 있으니까. 이것도 카본 다 옵션이고, 밑에 사이드 스커트 쪽도 엄청나게 큰 카본이 들어가 있는데 검정색 차는 이게 티가 하나도 안 나요. 그래서 이게 부자들만 할 수 있는 거다. 뒤에 보시면 얘도 이렇게 aerodynamic 때문에 스포일러가 들어가 있고요. C-pillar 쪽이 엄청 누워있죠. 완전히 곡선형의 차 같아요. 정말 슈퍼카 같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와서 이렇게 정말 유선형으로 떨어지는데 그것 때문에 뒷자리를 많이 희생을 했다. 뒤에 보면 진짜 멋있어요. 뒤에 테일 램프는 페라리 로마랑 에스에프 구십을 오마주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랑 거의 패밀리 룩으로 들어가 있는데 되게 멋있게 빠졌고, 이런 부분들도 전부 다 카본인데 여기도 이렇게 이런 부분도 다 뚫려져 있고, 여기도 디퓨저 전부 다 카본입니다. 그리고 요거 배기 팁도 이렇게 하는 거, 이것도 옵션이야. 다 돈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트렁크를 열면 전동으로 열립니다. 일단 트렁크 사이즈 봐봐. 코딱지만 합니다. 진짜 말도 안 돼. 오 미터짜리 차하고 전폭이 이 미터인데 골프백, 풀백 들어가는지 물어보는 분이 계신데 하나도 안 들어가요. 이거 봐요. 이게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이러면 풀백이 절대 가로로 안 실리고 이렇게 실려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안 돼. 이거 떼고 여기 앞에 넘어가서 실어야 돼요. 되게 불편해. 사실은 이런 부분들도 다 가죽이거든요. 이거, 이것도 다 가죽이에요. 여기도, 여기도 봐봐. 이런 부분들 전부 다 가죽이에요. 이런데 정말 고급스러운 소재를 많이 썼고 굉장히 예쁜데 사실은 수납 공간 최악입니다. 진짜 말도 안 돼요, 이거는.
여기 보면 코치 도어로 열려요. 이거 되게 재밌어요. 롤스로이스처럼 열리거든요, 이렇게. 어, 뒷자리에 그냥 앉았을 때는 이런 부분들은 그렇게 넓진 않아요. 전장이 오 미터인데 이게 어디다, 어디다 갖다 썼는지 <laughs> 이거를. 그래서 어쨌든 이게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되게 불편한 정도는 아니고요. 앉은 키는 오, 진짜 짧아. 봐봐. 요거밖에 마진이 없어. 내가 앉은 키가 큰 편이 아니어서 다리가 긴 편인데 여기가 얼마 안 남아. 현석이 백 퍼센트다 이거 백 퍼센트. 그리고 문제는 이렇게 좀 뒷자리 탄 사람의 편의성을 위해서 여기를 좀 파놓긴 했어. 근데 이렇게 해서 흔들리잖아, 몸이 만약에. 그냥 박아요. 그래서 이게 사실 진짜 좋은 구조가 아니야. 뒷자리가 막 엄청 불편하고 이런 건 아니겠지만 여기에 머리 닿고요. 그리고 저도 이 정도밖에 안 남으면 저보다 안전기 키 크신 남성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백 퍼센트 다요 이거. 뒷자리에서 바라보면 공간감이 약간 작아 보여요. 문을 닫으면 약간 답답한 느낌? 그리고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 문 닫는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게 안 돼. 이거 어떻게 이거 이거를 이거 어떻게 닫아? 그래서 이렇게 열리는 게 사실은 전동 버튼이 무조건 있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닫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은 다 카본, 다 옵션이고 이런 것도. 그리고 여기 알칸테라, 그리고 여기 주황색 가죽, 얼마나 가죽 좋아. 이런 데로 다 카본 들어가 있고요. 전부 다 패키지로 다 들어가 있고, 여기 휠 하우스 쪽에 <laughs> 카본 봐봐, 이 이거.
야.
그리고 여기 두께 봐요. 이 두께 엄청나죠. 네, 이 두께. 그리고 여기도 카본 다 들어가 있고, 이게 하나로 연결돼 있으니까 이게 다 들어가 있고요. 차는 너무 럭셔리하고 좋은데 뭔가 실용성이 되게 떨어진다. <laughs> 에스유브이인데 너무 떨어지네요. 이런 부분들은 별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닫혀 그냥. 네, 전동으로 닫힙니다. 정말 고마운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푸로산게를 마음대로 타다 갖다 줘. <laughs> 그래서 푸로산게를 가지고 나왔어요. 일단 푸로산게 저 처음 타보는데 이게 다 터치식으로 바뀌었어요. 이런 부분들이 조수석 패널 쪽도 이게 나오죠. 다 옵션이에요. 그래서 이 차는 기본 가격은 오억 후반대입니다. 거의 육억에 육박하고 기본 가격이. 보통은 사람들이 푸로산게 출고할 때 옵션을 구천에서 일억 정도 넣어요. 얘는 옵션만 이억 삼천이 들어가 있어요. 팔억 천만 원짜리 푸로산게입니다. <laughs> 에스유브이가 팔억이에요. 옵션이 많이 들어갔고 안에 있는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뭐 카본 핸들 당연히 이거 다 옵션이고 이런 부분들 다 옵션이에요. 굉장히 럭셔리하네. 와.
에르메스 느낌.
어 진짜 에르메스 가죽 느낌으로 뽑은 것 같아요. 그리고 푸로산게 저도 처음 타봐가지고 지금 시승한 지 오 분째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차를 알아가면서 일 박 이 일 동안 천천히 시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승차감을 보면 도산대로를 그냥 가고 있는데요. 어, 편하네. 오토 모드 놓고 그냥 지금 아 레이스 모드로 놓으면 안 되는구나. 아, 다시 컴포트 모드로 놓겠습니다. 이게 모드가 ice, wet, comfort, sports, 이에스씨 off 네 가지 모드가 있고요. 레이스 모드가 없어요. 어, 그리고 이게 자꾸만 stop and go로 꺼지니까 어떻게 이거를 stop and go를 할 수 있을까? 버튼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다 디지털로 바뀌어가지고 stop and go 버튼이 어딘지 모르겠어. 자, 어떻게 끄지? <laughs> 이거 아, stop and go 싫은데 나는. 아 이거 불편해. 역시 이게 좀 이거는 이제 차고 높이는 것 같고, 이거 열선 핸들 요거를 한번 눌러볼까요? 아 이거는 그 에이씨 off. 아 이거 잘 먹지도 않아. 봐봐. 내 이런 게 싫어. 그래서 나 이게 다 터치식으로 가는 게 난 좋은 게 아니라고 생각해. 물론 내가 처음 타서 지금 익숙하지 않은 것도 있지만 페라리 터치가 그렇게 훌륭하지 않아. 내가 예전에 로마랑 에스에프 구십 얘기할 때도 신형으로 넘어오면 다 터치로 바뀌었거든. 그러면서 이구육으로 넘어오면서 불편한 점을 개선을 많이 했어. 다 터치식으로 돼 있는 게 좀 불편하다. 근데 얘는 사이드 미러도 다 여기서 왼쪽으로 터치식으로 조절을 하는데 터치가 생각보다 정교하게 안 먹어요. 얘도 그렇네. 근데 나만 그런 얘기 하는 게 아니고 오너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아 얘도 좀 불편해요.
그리고 페라리는 좋은 게 핸들에 다 물려있어. 페라리가 제일 편해 이거는 진짜. 에이치디 세팅도 돼 있고 trim 뭐 calibration도 있고 auto hazard, lock sound 뭐 되게 많은 것들을 조절할 수 있는데, 와 진짜 어떻게 한글을 안 넣어주냐. 페라리는 이게 너무한 거야. 우리나라에서 진짜 많이 팔거든요 페라리가. 적게 파는 대수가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페라리 입장에서 봤을 때 되게 큰 시장이에요. 한글이 없어요. 람보르기니 다 한글 되거든요. 포르쉐도 다 한글 되고 벤틀리도 한글 되고 롤스로이스도 한글 된단 말이야. 근데 이걸 안 만들어준다라고 하는 거는 너무 고자세 아닌가. 한글 이거는 진짜 우리나라를 무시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승차감은 시내 주행하고 있잖아요. 여기가 길이 그렇게 나쁜 곳이 아니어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편해요. 우루스 퍼포먼트보다 편해. 우루스 S랑 좀 비슷한 느낌? 승차감이 딱딱한 거 이런 거 전혀 없고, 얘가 일단 특장점이 뭐가 있냐, 브이십이 엔진. 그 브이십이 엔진을 넣지 않았으면 이 가격을 받을 수 없었을 거야. 사실 우루스 같은 경우 브이팔 그냥 터보 엔진 아우디에서 쓰는 거 똑같은 거 쓰는 거거든요. 알에스큐 팔에 들어갔던 거 우루스에도 들어가고 그 카이엔 터보에도 들어가고 돌려 쓰는 거고 세팅값만 다른 건데, 얘는 그래도 브이십이 라인 하이브리드를 얹지 않고 팔일이 슈퍼패스트에 썼던 그 엔진일 거예요. 근데 그걸 가지고 detune을 해가지고 팔일이는 팔백 마력이었는데 얘는 칠백이십오 마력의 엔진을 얹었습니다. 브이십이 엔진이 들어간 거, 페라리의 감성이 있다, 이걸 가지고 에스유브이를 만들었는데 브이십이 엔진이 아니었으면 이 정도 가격을 받을 만한 합리적인 이유가 없지 않았을까. 그리고 얘가 레드 존이 팔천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원래 이 브이십이 엔진이 구천 알피엠까지 쓰거든요. 팔천 알피엠까지 쓸 수 있는 엔진과 구천 알피엠까지 쓸 수 있는 엔진은 그 운전자가 운전할 때 그 필링 자체가 완전 달라요. 자연흡기 엔진이 가지고 있는 그런 고회전 엔진이 가지고 있는 필링이 고전주의 슈퍼카를 사랑했던 사람들이 다 원하는 필링인 거죠. 얘도 자연흡기 엔진을 넣었잖아요. 근데 팔일이 슈퍼패스트나 실린드리 같은 감성은 안 날 것 같아요. 고회전이 돼야 되는데 한 팔천 알피엠밖에 못 쓰니까 그 정도 감성은 안 날 것 같고, 근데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아마도 이제 팔일이나 실린드리처럼 가지 못했을 거고요. 그러면 이거를 매뉴얼로 한번 해볼까요? 스포츠 모드를 놓고 한번 배기음을 들어볼까요? 창문을 다 닫았습니다. 일단 닫은 상태에서 어느 정도 배기음이 나오는지 일단 이 단으로 놓고, 어, 배기음 좋네. 어, 빠르다. 오, 진짜 빠르네. 칠백이십 마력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그리고 얘가 차가 거의 이 점 오 톤? 엄청 무거운데도 불구하고 그런 게 전혀 안 느껴집니다. 달릴 때는 출력이 너무 좋으니까. 그리고 이게 토크가 진짜 리니어하게 올라가는 느낌이 있어요. 알피엠에 따라서 리니어하게 올라가고, 자연흡기 엔진, 고회전 엔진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이 있거든. 오천, 육천, 칠천, 팔천 막 쭉 올라갈 때 힘도 같이 올라가면 터보 엔진은 어느 정도 올라가게 되면 힘이 빠지거든. 그러니까 알피엠을 더, 올, 더 끌어다 쓸 수는 있는데 힘은 빠져. 근데 요즘 터보 엔진들은 자연흡기 같은 필링을 내기 위해서 토크를 굉장히 리니어하게 세팅을 해요. 다 그래, 다. 사팔팔도 그랬고 에프팔도 그랬고 다 그렇게 세팅을 하는데, 배기음 그리고 이제 그 진짜 그 토크 받는 거, 힘을 받는 거, 그런 부분들이 정말 자연흡기처럼 완벽하게 되진 않거든. 힘을 점점점 받고 절정을 향해 나아가는데 배기음이 같이 이렇게 막 고음을 치면서 나아가는 그 느낌이 진짜 사람을 되게 떨리게 하거든. 근데 SUV 중에서 십이 통 자연흡기 엔진을 이렇게 무식하게 때려넣는 브랜드가 있나 보면 없어요. 뭐 우루스나 얘네들은 다 그냥 브이팔 그냥 터보 엔진이니까. 물론 엔진이 너무 훌륭합니다. 너무나 좋은 엔진이고 걔도 나름 배기음도 좋고 이런데 얘만큼의 필링은 안 나죠.
어, 되게 편하다. 페라리에서 이런 요즘에 전자장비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사이드미러에서 차 오면 미리 막 다 알려주고 깜빡깜빡 거리고 막 오지마 오지마 이렇게 하고, 진짜 아주 요즘 페라리들은 예전 페라리랑 좀 많이 다릅니다. 페라리랑 람보르기니 시승하면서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고전주의 슈퍼카의 어떤 레이스 카 같은 느낌을 느끼고 싶으면 하드코어 버전을 타라. 그리고 그 브랜드의 정체성에 가장 가까운 차를 타고 싶으면 하드코어 버전을 타라. 근데 하드코어 버전은 결국 그런 거예요. 푸로산게나 로마나 이런 차들은 할머니도 포섭을 해야 되는 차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페라리 그룹의 매출을 올리기 위한 차예요. 그냥 이런 차들은 사실 뭐 페라리 정신을 막 담고 있고 한 스푼 담았지. 브이십이 엔진에 그리고 나름 어떤 스포티한 드라이빙도 가능하고 여러 가지 요소들을 담긴 했는데, 진짜 페라리를 느끼고 싶다, 페라리는 어떤 브랜드냐 이걸 느끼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하드코어 버전을 타시면 돼요. 이구육 스페치알레나 아니면 진짜 뭐 페라리 슈퍼 브이아이피다 하면 뭐 hypercar 있잖아, 에프 팔십 같은 거. 그런 건 이제 일반인 탈 수가 없으니까 그냥 이구육 스페치알레나 예전에 나왔던 피스타나 뭐 이런 차들이 진짜 페라리 정신을 잘 담고 있는 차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니면 이제 슈퍼패스트의 하드코어 버전들 있잖아요, 컴페티치오네 이런 차 타면 되고. 근데 그건 또 이제 브이아이피 아니면 안 주니까. 어, 지금, 지금 오천 알피엠이거든? 오천 알피엠에서도 이 자연흡기 필링이 느껴지잖아. 이게 터보 엔진이랑은 다르지 되게. 네. 우루스도 저는 터보 엔진 치고는 배기음이 되게 좋은 차라고 생각을 하는데 얘랑 결이 다르네요. 확실히 얘가 훨씬 더 좋네요. 정제돼 있긴 해요. 근데 굉장히 많이 배기음이 야수 같은 느낌은 안 들고 굉장히 깔끔하게 신사처럼 정제돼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약간 인위적인 느낌도 솔직히 좀 들어요. 근데 어쩔 수 없지 뭐. 소음 규제가 있기 때문에 옛날, 옛날처럼 만들 수가 없거든. 페라리가 못 만들어서가 아니라 규제가 많아서 그래요. 오. 오, 근데 얘가 무거울 텐데 생각보다는 안 쏠리네. 차가 이렇게 막 쏠려야 되는데 안 쏠리네. 저기서 이 정도 돌리면 쏠려야 되는데 쏠리지가 않아. 차가 많이. 이 정도에서는 안 쏠려 별로. 봐봐, 안 쏠리잖아. 오, 이 배기음 좋아. Downshift. 어이, 봐봐 봐봐. 좀 조금 쏠린다. 조금 쏠린다. 오, 빠르다. 토크도 좋고. 그리고 진짜 이 힘이 리니어하게 올라가서 너무 운전하기 편하다. 얘는 진짜 편하다. 운전하기도 너무 편하고 무섭지가 않아요. 보통 SUV 이 점 육 톤짜리로 이렇게 돌면 조금 이렇게 휘청휘청 많이 하거든요.
어, 네.
근데 얘는 되게 공도에서 트랙에서는 안 타봤지만 어쨌든 이 정도에서는 충분히 스포츠 드라이빙이 되네요. 물론 한계치에 가면 좀 버벅거릴 것 같긴 한데, 아, 배기음 좋아. 우루스보다 배기음 훨씬 좋습니다. 가격이 두 배. 브이십이 자연흡기 엔진. 그리고 이게 재밌는 게 우루스 퍼포만테 같은 경우 육백육십육 마력이에요. 토크는 얘보다 높아요. 걔가 이제 터보 엔진이다 보니까. 근데 얘는 칠백이십오 마력이고 토크는 살짝 낮고, 출력에 있어서는 얘가 우루스 퍼포만테보다 훨씬 빠르다 이런 느낌은 별로 없어요. 살짝 얘가 좀 더 빠르긴 해요, 제원표를 보면. 그리고 고속으로 갈수록 얘가 좀 더 빠를 거예요. 근데 그냥 실용 구간에서 엑셀레이터를 좀 깊게 가져갔을 때 어, 압도적으로 얘가 더 빠른데라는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퍼포먼스는 솔직히 난 크게 차이 안 날 거라고 생각해.
일반인이 운전했을 때. 트랙에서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어, 우리 슈퍼폼한테 두 배 가격을 한번 우리 설명해 볼까요? 가죽 너무 좋습니다. 비교 안 될 정도로 좋습니다. 너무 좋아. 좋아야만 해야지. 이 가격이 가죽 안 좋으면 맞아야지. 도어 밑에 쪽도 다 알칸타라 덮여 있고, 그리고 옵션을 넣으면 이런 데 다 카본으로 전부 다 덮여 있습니다. 굉장히 럭셔리합니다. 카본, stitching, 정말 고급스러운 가죽, 알칸테라 다 덮여 있어서 이게 가격이 너무 높기 때문에 와 진짜 너무 럭셔리하다 이런 느낌보다는 칠억이 넘는 차인데 얘는 이제 옵션이 맞아요. 팔억이긴 한데 뭐 외장 칼라 막 삼, 사천만 원짜리 들어가 있고 이래서 그런 거고, 칠억 초반대 출고를 해도 이 정도로 세팅할 수 있거든요, 실내를. 그렇게 봤을 때 뭐 이 정도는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 우리가 롤스로이스 컬리넌 타면서 와 얘는 이렇게 가죽이 왜 이렇게 좋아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 어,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이 정도 가격인데? 레인지로버 피오삼공이 이억 초반이란 말이야. 요즘 이제 요즘 파는 가격 이억 사천이란 말이야, 신차 가격이. 얘는 그 차의 세 배 가격이야. 세 배. 엄청난 지휘제죠. 그러니까 사실은 아무나 못하죠, 솔직히 얘기하면. 칠, 팔억짜리 에스유브이를 탈 수 있는 프리미엄 좀 먹으려고 그냥 타고 잠깐 타다 팔면 손해 안 먹지 이런 애들 말고, 진짜로 감가받아서 상관없어, 나 그냥 요-, 재밌게 탈래 이럴 수 있는 사람은 이, 삼억대에서 그렇게 좀 즐겁게 타는 사람들하고는 부의 격차가 좀 많이 나긴 해요. 라는 정도의 느낌이죠. 오, 근데 방, 방지턱 넘었는데 왜 이렇게 승차감이 좋아? 지금 컴포트로 바꿨거든요, 일부러. 여기가 승차감 테스트 하려고 방지턱 테스트를 하는 거죠, 엄밀히 얘기하면. 오, 봐봐. 나 속도 안 줄인다? 어, 좋네. 얘 엄청 무거울 텐데 차가 되게 가볍게 넘어가고 S클래스나 레인지로버랑은 다른 느낌인데 물렁물렁 출렁출렁이 아니라 약간은 단단한데 데일리로 타도 너무 편하겠다 얘는. 요철이랑 방지턱 넘을 때 이 정도 감도면 데일리로 탈 때 굉장히 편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 근데 얘 연비는 쓰레기네요. <laughs> 제가 연비 보니까 연비는 그냥 완전 쓰레기네요. 연비 한 삼 킬로미터 나올 것 같아, 시내 주행하면. 근데 이 푸로산게는 연비가 오히려 안 좋아야 더 멋있는 것 같아. 연비가 좋으면 안 돼, 이런 차들은. 어, 승차감 좋다. 노면의 모든 느낌을 지워나가는 그런 승차감은 아니에요. 어, 이럴 때 지나갈 때 뭔가 노면의 느낌을 완전히 지워나가는 거는 펜, 이제 컬리넌이 좀 더 좋고, 근데 얘는 그런 컨셉이 아니니까 기본적으로 서스펜션이 그런 식으로 물렁물렁하게 세팅이 돼 있으면 스포츠 드라이빙 할 수가 없어. 그렇게 봤을 때는 승차감 감도는 너무 잘 잡은 것 같은데? 스포츠 드라이빙도 어느 정도 되면서 완벽하게 되는 건 아니고 슈퍼카만큼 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되는 정도의 감도를 가지면서 데일리에서 이 정도로 승차감을 잘 잡은 차는 솔직히 없을 것 같아요. 오, 되게 좋아. 사실 칠억짜리 차면 좋은 서스펜션 쓰고 페라리가 또 기술력이 되게 좋아요. 사실 뭐 당연한 겁니다, <laughs> 사실. 여기 한번 여기 봐봐. 아, 이 정도면 진짜 훌륭한 거야. SUV 이렇게 큰 차에. 근데 이 차에 단점이 하나가 있대. 내 아는 형이 이 차를 최근에 출고를 했거든. 이 차 말고. 이거는 이제 내 친구 차고, 그 형이 뒷자리가 너무 좁대. 그리고 뒤에 골프백이 안 들어가. 전장이 사 점 구육 미터인가 오 미터 조금 안 되는데 전장을 십 센티미터만 늘려도 트렁크가 확 넓어지거든. 근데 십 센티미터를 늘리면 퍼포먼스가 떨어지는 거야. 십 센티미터 차이가 엄청 큽니다. 핸들링에도 영향을 되게 많이 주고요. 무게에도 영향을 주고요. 모든 부분에 영향을 줘요. 그래서 아마 페라리가 선택할 수 있는 최선 선택이 이거 아니었을까. 왜냐면 얘들 입장에서는 골프백이 잘 들어가는 에스유브이를 만들면서 수납 공간도 확보했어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우리가 에스유브이가 아니고 에프유브이에요 라고 주장을 하는 게 훨씬 더 있어 보이고 비싸게 팔아먹을 수 있거든. 그래서 그 부분을 희생을 했어. 그래서 내 아는 형이 멘붕이 왔어. 아무도 이걸 얘기해주지 않은 거야. 이 형은 골프장을 가는 용도로 푸로산게를 출고를 했거든요. 골프백이 안 들어가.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이러더라고. <laughs> 수납 공간이 너무 작대. 이거는 퍼포먼스를 위한 페라리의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 한번 달려볼까요?
브레이크 밟을 때, 오, 이거 대단하다. 보통 이 정도 에스유브이에 이렇게 달리다가 브레이크 딱 밟잖아? 앞으로 엄청 쏠리거든? 앞으로 거의 안 쏠려요. 되게 놀랍네. 슈퍼카들 같아요. 왜냐면 슈퍼카들은 워낙 서스가 딱딱하게 세팅이 돼 있고 롤링이나 피칭이 많으면 이게 운전할 때 너무 힘들기 때문에 트랙에서 못 타. 그래서 이 서스펜션 세팅값 자체가 굉장히 또 딱딱하기도 하고 잘 안 쏠리게 돼 있거든. 근데 얘는 엄청 무거운 차인데도 불구하고 잘 안 쏠려. 오, 놀랍네. 와, 가속은 그냥 엑셀레이터를 풀로 안 밟고 절반만 밟아도 그냥 힘이 넘칩니다. 넘쳐. 에스유브이에선 사실 과한 출력이에요. 럭셔리는 과해야 돼. 필요한 거를 만드는 게 럭셔리가 아니야. 쓰잘데기 없는 걸 만드는 게 럭셔리야. 사실 별로 필요 없는 <laughs> 그 출력을 넣는 거야. 막 일 년에 한 번 쓰는 그 출력을 넣는 거죠. 그걸 위해서 엄청난 엔지니어링이 들어가고 큰 엔진이 들어감으로써 효율성 떨어지고 연비 안 좋고 이렇게 만드는 게 럭셔리거든요. 일단 뒷자리는 어때요? 일단
뒷자리가 일단 시트 되게 푹신푹신하고요. 근데 머리가 제가 시트 여기 헤드레스트에 기대질 못해요.
어, 어.
천장에 딱 막혀요.
현석이가 앉았으면 아마 머리 박았을 거야.
이 시트를 앞까지 끝까지 당기니까 그래도 헤드레스트를 쓸 수는 있네요.
후덕이도 키가 아주 큰 성인 남자는 아니잖아.
네.
칠십팔 정도 됐을 때 적당히 큰 남자 키인데 앉았을 때 불편하다. 그러니까 아이들 카시트 꽂아가지고 태우거나 뭐 여자 백육십에서 백육십오 사이에 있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크게 불편함이 없겠지만 키가 어느 정도 있는 남자분이 뒤에 타면 불편해.
네.
근데 앉은 키가 큰 분들 있잖아요. 뭐 현석이라든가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 C필러에 무조건 다. 너무 퍼포먼스카에 맞추다 보니까 에스유브이인데도 불구하고 뒤에 C필러 부분이 엄청 내려가 있어요. 그래서 뒷자리가 너무 불편해. 눈으로 봐도 불편해 보여.
네.
<laughs> 그리고 얘가 전폭은 이 미터가 넘지만 전장은 사 미터 구십, 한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전장이 오 미터 가까이 되는데도 전, 그 안에 내부 공간이 좀 좁은 느낌이거든요.
네,
그게 왜 그러냐? 브이십이 엔진 때문에 그래. 아무리 이거를 구겨놓고 뒤로 당겨도 아 이게 전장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 이게 너무 엔진이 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런 부분은 좀 희생이 되는 부분이다. 실용성 측면에서 봤을 때 우루스 S보다 안 좋아. 실용성은 우루스 S가 더 좋아. 골프장 다닐 거면 우루스 S가 더 편해요, 사실. 얘는 좀 타이트한 느낌이에요, 되게.
우루스 뒷자리랑 비교했을 때 우루스가 좀 더 편합니다.
음. 어, 우루스가 좀 더 편해.
공간 자체는. 그리고 이게 공간도 공간인데 심리적으로 좀 시야 자체가 이게 창문이 좀 작, 작고 좁다 보니까 약간 답답하게 느껴지는 것도 있어요.
음. 어, 어. 음, 음, 음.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얘는 약간 스포츠카를 키워놓은 느낌? 약간 스포츠카라기보단 예전에 나왔던 루소 있잖아요.
네.
지티씨 포 루소를 약간 좀 키워놓고 디자인 새끈하게 하고 세팅을 다시 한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뒷자리는 승차감은 괜찮은데 공간이 좀 불편한 걸로.
네.
그 정도.
승차감은 근데 전혀 뭐 안 좋다는 그런 느낌은 아예 없어요.
아, 승차감 좋아. 얘는 서스펜션이 극상의 승차감 이런 느낌보다는 단단한데 되게 편하게 잡아줘요.
승차감 좋아요. 음.
승차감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눈치만 안 본다라고 하면 직장에 데일리로 타고 다녀도 될 정도로 좋아요. 컴포트 모드로 가고 있거든요, 지금. 컴포트 모드로 오토 모드 넣고 이렇게 가면 상당히 좋아요. 재밌는 게 위에 루프가 있어요. 이게 루프가 있는데 이게 이 버튼을 누르면 바뀝니다. 지금은 되게 짙게 돼 있거든요. 파노라마 루프인데 루프가 크기가 엄청 커요. 근데 저게 이제 매직 미러라고 해서 요걸 딱 누르면 옅게 바뀝니다.
어.
하늘을 볼 수 있게끔 해놨고 다시 누르면 닫혀요. 근데 사실 이게 어둡게 했을 때 햇빛이 거의 안 들어오냐? 그렇진 않아요. 약간 뜨겁고 뜨거워요 사실. 근데 이게 어쨌든 아무리 좋은 루프를 쓰고 최신 기술을 썼다라고 하지만 이게 색깔이 바뀌는 거잖아요.
네.
틴팅의 기능을 제공을 하고 하는 건데, 저는 사실 이게 멋있긴 한데 저는 항상 짙게 하고 다닐 것 같거든요. 저 같은 소비자들은 별도 옵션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저는 안 낼 것 같아요.
네.
위에 이거는 사실 좀 뜨겁거든요.
네.
만져보면. 지금이 본격 여름이 아니란 말이야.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중인데 완전히 땡볕인 그런 여름날에는 상당히 뜨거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만약 푸로산게 오너라면 절대 안 낼 것 같아요. 왜? 뒷자리에서 살짝 그냥 오 신기하다 이 정도지, 굳이 이거를 이 돈 주고 또 가격도 되게 비쌀 텐데. 그리고 여름에는 확실히 열효율이 떨어져요. 그러면 안에서 덥거든요. 아무래도 이걸 그냥 막아주는 것과 이게 아무리 틴팅이 잘 된다 해도 완벽하게 차단이 안 돼. 절대 유리 그 기술로는 살짝 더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안 넣을 것 같습니다. 데일리를 생각하신다면 더욱더 안 넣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매뉴얼 모드를 놓고 고속도로니까 좀 달려볼게요. 일단 이 차의 특장점이 뭐냐? 푸로산게는 명확합니다. 승차감 아니에요. 이 정도 승차감 나오는 건 당연한 거야. 칠억, 칠억, 팔억인데. 그리고 이 정도 승차감 나오는 SUV 많아. 이것보다 더 좋은 승차감을 가진 에스유브이도 많습니다. 근데 특장점이 뭐냐? 브이십이 엔진. 이걸 빼면 얘를 우루스의 두 배 가격 내고 탈 이유가 없어. 지금 스포츠 모드 났거든요.
네.
타보면 아는데 봐봐, 이게 타면서 살짝 핸들을 털었을 때 있잖아. 이렇게 털었을 때 이렇게 반응이 굉장히 즉각적이에요.
음. 네, 바로.
그러니까 이게 에스유브이들 중에서 약간 스포츠하게 세팅이 안 돼 있는 애들은 탁탁탁 털면 한 반박자 늦게 따라오는 느낌인데 이건 굉장히 즉각적이거든요. 반응이. 털면 바로 바로 움직여 차가. 그래서 약간 스포츠카를 타는 것 같은 느낌이 분명히 드는 것도 알겠어. 그리고 근데 이거는 우루스도 이래. 우루스도 바, 핸들 반응이 절대 느리지 않아요. 과연 우루스의 두 배 가격, 그리고 알에스큐 팔로 하면 네 배 가격인데 그 정도의 매력이 있느냐는 결국은 엔진이에요. 그래서 그 감성을 좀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 빠르긴 빠른데 엄청 빠르네. 소리가 일단 우루스보다는 좋습니다. 방금 전에 알피엠 끝까지 써봤거든요. 팔천 알피엠까지. 소리는 확실히 우루스보다 좋고요. 그리고 오천 알피엠 넘어가면 이제 약간 고음으로 가려고 하다가 끊겨. 근데 이게 좀 아쉬워. 팔일이처럼 진짜 고음을 팍 때려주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근데 브이십이 엔진이고 충분히 좋습니다. 그리고 팔천 알피엠 끝까지 쓰게 되면 아 뭔가 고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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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좀 끊기는 느낌? 그게 좀 아쉬워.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페라리의 십이 기통 엔진의 음색과 감성 그리고 엔진 필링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거 되게 좋아요. 엄청 좋은데 팔일이 정도는 될 줄 알았거든. 배기음이. 그 정도는 안 되네요. 되게 좀 인위적으로 많이 다듬은 느낌 좀 나요. 한 번 더 밟아볼까요? 이게 알피엠을 끝까지 썼거든요. 팔천 알피엠에서 변속을 할 때 너무 부드럽게 변속이 돼요. 그래도 이게 이천, 삼천에서 이렇게 끝까지 썼을 때 변속을 할 때 기어가 탁탁 물려 들어가는 기계적인 느낌은 거의 없습니다. 미션에서 오는 감성적인 느낌? 그런 게 조금 부족하다. 근데 어쩔 수 없어. 슈퍼카가 아니잖아. 정말 이게 하드코어 슈퍼카처럼 기어가 막 맞물려 돌아가고 막 기계가 막 돌아가는 그런 느낌을 내기에는 얘는 평범한 그냥 에스유브이란 말이야.
네.
그래서 에스유브이의 그런 편안함과 이런 거 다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느낌을 내려면 또 불편해지는 부분들이 또 있거든. 사실은 둘 다 잡지 못했다 라고 생각해요.
와, 이 고속 cruising 끝장나. 고속에서 안정감이 끝장나요. 속도가 안 느껴져. 무게중심이 더 위에 있을 뿐이지 고속 안정감은 거의 슈퍼카급이에요. 진짜 좋네요. 고속에서 아무, 아무런 불안이 느껴지지 않아요. 고속에서 그리고 나름 차선 변경도 잘 되고 좋은 서스펜션 쓰고 좋은 엔진 쓰고 좋은 미션 쓰고 다 좋은 거 쓰면 세팅감만 잘 잡으면 좋아. 차는 차는 좋은데 가장 중요한 건 그거지. 야, 그래서 칠억 주고 살만해? 라는 거지. 이 차가 후졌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난 사실 이게 끝판왕이라 생각하진 않아요. 그냥 다른 영역에 있는 지휘제 역할을 하는 거지 끝판왕이라 생각을 안 하는데 기본적으로 성능은 되게 하이 퍼포먼스 맞고요.
아, 네.
아, 진짜 빠르다. 속도가 너무 빨리 올라가. 얘도 얘도 칠백이십 마력에 막 이러니까 속도가 그냥 뭐 조금만 밟아도 너무 빨리 올라가요. 아, 좋다. 치고 나가는 게 미친 듯한 가속력이다 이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네.
근데 브이팔 터보 엔진하고는 또 완전 달라요, 감성이. 어, 우루스 같은 경우는 아무리 배기 튜닝 막 아크라포빅 꽂아놓고 잘해봐도 이런 느낌은 절대 안 나요. 터보 엔진 느낌이야. 그냥 꽤 괜찮은 배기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얘는 페라리의 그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있긴 해요. 브이십이 엔에이 엔진의 느낌, 필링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 제가 아쉽다라고 한 거는 배기음이 안 좋아서가 아니라 팔일이 탔을 때 좀 더 에프원 카에 가까운 그런 배기음, 조금 더 하이톤의 배기음을 좀 기대를 했는데 살짝은 그냥 보일러가 끓는 것 같은 느낌? 하이톤으로 가려다가 살짝 끊기는 그 느낌이 좀 아쉽다고 한 거고, 실제 배기음은 굉장히 좋습니다. 현존하는 SUV 중에서 얘만큼 배기음이 드라마틱한 애는 없어요. 그런 점에서 얘는 특장점이 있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사실 특장점이라는 게 사람들 그래. 야, 그 배기음 좀 좋고 브이십이 엔진 넣었다고 무슨 뭐 삼, 사억을 더 주고 사. 맞아요. 그 말도 맞아. 그럴 필요 없어. 그렇게 살 필요가 전혀 없어. 근데 돈이 많다면, 내가 그 정도의 값어치를 위해서 그냥 좀 더 쓸 수 있다면, 그 돈이 나에게 크게 중요하지 않다면 살만합니다. 근데 이렇게 옵션 많이 넣지 마세요. 이렇게 옵션 많이 넣을 필요 없는 것 같고, 좀 쓸데없는 옵션이 너무 많아. 얘는. 내가 볼 때 푸로산게는 옵션 적당히 넣으면 육억 후반에서 출고할 수 있거든요. 그 정도로 봤을 때는 칠억이라고 보면 우루스 S가 한 삼억 오천, 삼억에서 사억 사이 왔다 갔다 하니까 우루스 S의 두 배 가격인데, 애초에 우루스 S랑 푸로산게 고객은 타겟군이 아예 달라. 삼십만 불에서 차를 사는 사람들과 오십만 불, 육십만 불 사는 사람들은 아예 달라요. 타겟, 타겟층이. 그것도 에스유브이를 칠억, 팔억 주고 산다 이런 사람들은 진짜 많지 않아요. 가성비는 당연히 떨어집니다.
떨어지네.
퍼포먼스로만 보면 당연히 가성비 떨어지고요. 얘가 우루스 S보다 훨씬 더 성능이 좋다? 모르겠어요. 좀 더 좋겠지. 마력도 막 칠십만 원 정도 더 높고 이러니까. 근데 빠따는 우루스 S가 더 좋아. 초반에 엑셀 풀로 딱 밟았을 때 빠따 있지. 처음에 탁 치고 나가는 거.
네.
그때 느낌은 빠따가 좋은데, 일단 제로백이 얘가 좀 더 빠르고 제로 이백 얘가 좀 더 빠를 거예요. 그거는 공도에서 운전할 때 크게 와닿는 부분은 아니고 SUV 둘 다 너무 빠르니까.
그쵸. 네.
근데 배기음은 얘가 훨씬 좋고, 그리고 브이십이의 이 헤리티지를 가지고 있다. 이걸로 두 배 더 받는 겁니다, 가격은. 그리고 가죽이 좀 더 좋아. 우루스는 그래도 좀 뭔가 저가면 흔적들이 좀 많이 보이는데 얘는 그런 게 전혀 없고, 또 우루스는 그게 있잖아. 에이, 그래봤자 알에스큐 팔이랑 똑같잖아.
아, 맞아요.
그거 아우디잖아. 맞아, 아우디야 그거. 아우디랑 부품을 되게 많이 공유해요. 근데 얘는 오로지 푸로산게만을 위해서 만든 셋이에요. 순수혈통 진짜 맞습니다. 그게.
네.
그래서 거기에다가 가격을 우리가 두 배를 지불하는 거야. 성능이 아니야 이게. 아, 봐봐, 여기서 육천, 칠천, 팔천. 브레이크 밟았을 때 살짝 앞으로 쏠리지만 피칭 거의 안 느껴지고, downshift 칠 때 이것 때문에 자유롭게 타는 거 봐봐.
네.
쫙 달리다가 Upshift 하고 브레이크 밟고 다운.
아.
아, 이게 또 단점을 찾았어. 스포츠 모드인데 팔천 달리다가 브레이크 밟고 다운 칠 때 빵 치잖아.
네.
그 다음 육천 떨어질 때 한 번 다운을 쳤는데 막아. 얘가 로직으로 막아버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이제 스포츠 드라이빙 할 때 박력이 떨어집니다. 이게 끝까지 예를 들어 다운을 치면 팔천이 친 것도 아니고 팔천이 레드 존인데 육천 내려갔을 때 한 번 더 치면 한 번 더 쳐줘야 되거든.
그렇죠.
그래야지 떡 치고 그냥 또 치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미션에서 이걸 미션을 보호하고 차를 좀 보호하기 위해서 너무 이렇게 극단적으로 차를 좀 몰아붙일 때 막아.
네.
얘가 그냥 막아버려. 스포츠 모드 다음에 이씨에스 off거든요. 이씨에스 off에서는 안 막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뭐 친구 차니까 이씨에스 off까지는 안 하고 있고 그냥 스포츠 모드로 달리고 있는데, 아, 이걸 막는다라고 하는 거는 페라리 정신에 좀 위배되는 거 아닙니까?
네.
끝까지 막 쥐어짜게 해줘야지. 근데 이제 하드코어 버전 아니니까 얘는 에스유브이, 에스유브이.
그쵸, 그쵸.
얘는 이제 슈퍼, 슈퍼카가 아니야. 에스유브이야.
그쵸, 그쵸.
슈퍼카의 성능을 충분히 낼 수 있는 럭셔리한 사 인승 에스유브이다. 그래서 아마 우리 세대가 마지막으로 브이십이 자연흡기 엔진을 타는 마지막 세대일 텐데, 진짜 마지막 세대예요. 이제 내 아들이 운전할 나이가 되면 이제 안 나와.
네네.
이제 백 퍼센트 안 나와. 이십 년 후까지 나오진 않을 것 같아. 그렇게 봤을 때 이제 순수혈통의 마지막으로 향해 가고 있는 그 와중에 페라리가 수익을 많이 내고 뉴욕 증시 상장도 했으니까 돈도 많이 벌어야 되니까 엄청난 마진을 낼 수 있는 그런 SUV segment를 개발을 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자기들도 민망하니까 브이십이 엔진을 얹어줬다. 그리고 순수혈통이라는 말을 썼다라고 저는 전략적으로 마케팅 포지션을 그렇게 잡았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어쨌든 이게 시승을 마치기 전에 이 차를 협찬해준 어, 친구에게, 그 친구도 제 유튜브 보니까 누구를 밝힐 수는 없지만 너무너무나 감사하다. 이거 이 친구가 보통은 이제 이 정도의 비싼 차를 이렇게 쿨하게 그냥 키 주고, 아 몰라 몰라, 그 너가 알아서 갖다 줘, 내일 갖다 줘, 아 몰라, 뭐 이틀 삼 일 뭐 마음대로 타 마음대로 타 이러고 그냥 귀찮다는 듯이 <laughs> 이렇게 하고 키를 던져준 친구에게 일단 감사하고, 어, 이것 때문에 푸로산게를 또 시승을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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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푸로산게를 타면서 굉장히 좀 재밌게 즐긴 것 같아요.